여러분들 굉장히 오래간만이에요. 자, 2학기 시작하면서 우리 버디들 또다시 우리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먼저 공부하고 또 열심히 친구들하고 함께 읽기 같이 해나갈 수 있도록 실력을 키우고 같이 합시다. 자, 우리 7과 가우디라는 정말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건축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 가우디의 작품 중에 첫 번째로 소개된 작품이 여기 Park Güell이거든요. 자, 네오 친구들, 또 다른 버디들도 마찬가지고, 요 페이지 전체를 열심히 학습해서 내용이 이어질 수 있도록 설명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 모둠에 가서 6번 돌아다니면서 읽을 때 shadowing이라고 해서 우리 그 모둠 친구들하고 같이 읽기, 입으로 같이 영어를 읽는 그런 활동을 꼭 같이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네오 문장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Park Güell is a public park and is one of the Gaudi's most decorative works. Gaudi completed this park in 1914. 자, 첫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데, 자, Park Güell. 선생님이 이미 오렌지색으로 칠해놨어요. 자, 주어죠, 주어. 자, Park Güell. 우리 자, 구엘이라는 공원을 Park Güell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park는 이제 스페인어고 여기 이제 park가 나오죠, 영어로. 자, 어떤 park냐? Public park입니다. 자, 대중적인 공원이고요. 자, 그리고 자, Park Güell이라는 주어가 동시에 있기 때문에 자, 동사 is, is, 자, 동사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공원은요, 또 하나 설명할 특징이 있는데, 자, one of Gaudi's most decorative works. 가우디의 가장 decorative, 장식적인, 장식이 많은 걸 우리가 decorative라고 하는데 가장 장식적인 그의 작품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one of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면 자, of는 뭐뭐 중에서란 뜻이고요. 자, 뒤에 명사가 복수형으로 나온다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가우디의 여러 이제 작품들 중에서도 가장 장식적인 그런 건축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Park Güell을 대표적으로 설명했고요. 자, 두 번째 문장 보면 Gaudi completed. 자, 주어 가우디고 completed 동사인데 뭐 했다. 자, 과거죠. complete 뭐 했다예요? 완성했습니다. 자, 이 공원을, 이 구엘이란 공원을 in 1914. 자, 연도 읽을 때 우리가 두 개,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나눠서 읽어요. 그래서 1914. 자, 1914년도에 완성했습니다. 자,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정확히 설명해주고 함께 읽기, shadowing 꼭 합시다. 자, 수고하세요.